예전에 친구 B가 자신의 애착 인형을 보여줬습니다. 너무 귀엽다면서 당당히 그 인형의 사진을 보여줬는데 솔직히 전 좀 당황스러웠죠. 왜냐하면 그건 조금도 귀엽지 않았거든요. 인형에겐 일단 눈이 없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손을 탄 건지 얼굴에 멀쩡하게 붙어있는 것은 코뿐이었죠. 하지만 저는 그 눈이 없는 인형을 보며 B의 미의식이 심각하게 뒤틀린 건 아닌지 걱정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도 그렇게 애착이 가는 것들이 있으니까요. 오랜 시간을 우리와 함께했기 때문에 그것들은 그렇게 마술적인 뭔가를 가지게 되었죠. 아마도 B에겐 긴 밤을 함께 보낸 눈 없는 인형은 단순한 인형이 아닌 자신의 안전을 이뤄주는 어떤 시스템의 일부일 겁니다. 마치 수영을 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하고 가슴께에 물을 바르는 것처럼 자기 전에 이불을 정리하고 인형을 한쪽에 놓아두며 지나온 밤이 안전했듯 함께라면 앞으로도 안전할 거야 라고 생각해버리는 거겠죠. 마술적 사고의 기본은 어떤 것을 하거나 하지 않음으로 거대한 흐름, 운이라는 것을 통제할 수 있다는 기분을 줍니다. 단순한 물리적 형태나 가치를 넘어서 심리적인 가치가 더 커져버리는 어떤 현상이죠. 우리는 이처럼 주관적으로 이 세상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현대는 객관성과 합리성을 중시하죠. 그래서 우리는 저런 애착 인형 같은 것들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미신이나 종교적인 믿음을 대놓고 드러내는 것을 꺼려합니다. 우리는 과학의 힘을 믿고 있죠. 과학이란 모두가 공통적으로 인식하는 특성이나 분명한 목표를 실천하는 효과적인 방법을 말합니다. 그것은 감각적인 특성을 통해 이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 수 있는 객관적인 방법론이죠. 그래서 우리는 보다 쉽게 다른 사람들이 한 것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방법을 잘 지키고 도구와 실험실이 주어진다면 누구라도 같은 결과를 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정말 많은 것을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술적 사고, 고대의 신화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객관적인 것만이 아닌 자신의 주관적인 생각이나 상징적인 의미가 섞여 있고, 그래서 그것들은 때로 전혀 엉뚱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건네기도 합니다. 진시황은 불로불사를 꿈꾸던 인물로 유명합니다. 중국을 하나의 제국으로 통일한 최초의 황제인 그는 죽어서도 권력을 가지기 위해 엄청난 규모의 진시황릉을 만들기도 했죠. 이처럼 죽음에서 해방되고자 했던 그는 불로불사의 약으로 수은을 믿었고 그것을 몸에 바르고 또 먹기도 하며 영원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관점에서 보면 이는 매우 어리석은 선택이죠. 근데 당시의 중국은 어째서 수은을 불로불사의 상징으로 여겼을까요? 황화수은인 진사는 피처럼 붉은 빛을 띠고 있어 연금술사들은 그것에 생명력이 담겨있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또한 다른 것들과 다르게 진사를 태우면 수은이 나오고 수은과 황을 함께 태우면 다시 황화수은인 진사가 나타났죠. 이러한 순환고리를 확인한 연금술사들은 진사를 통해 그런 순환의 힘을 가지고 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금속의 단순한 성질을 수은이 가진 본질로 착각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믿음을 수용하여 불로불사의 약을 탄생시킨 것이죠. 우리는 그들의 어리석음에 경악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한 가지 사실을 알 수도 있습니다. 과학적 방법들은 대상의 본질을 객관적으로 말해주지만 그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마술적 사고라는 것이죠. 과학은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 알게 해주지만 그것이 다입니다. 그건 어떤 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일 뿐 이것이 어떤 것이 될 수 있는지는 정해주지 않죠.
우리는 결국 감정에 따라 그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 가치를 통해 판단해 행동합니다. 앞서 제가 친구 B의 얼굴 없는 인형에 우선 충격을 받은 것처럼 말이죠. 우리는 어떤 미지의 대상이 나타나면 여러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저것이 나의 강아지 뽀삐인지 아니면 위협적인 늑대인지 먼저 확인하는 것이죠. 이렇듯 대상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탐색하는 것을 동기적 관련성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뽀삐와 같이 위협적이지 않음이 밝혀졌을 때야 우리는 비로소 감각적인 특성을 확인하죠. 쓰다듬거나 냄새를 맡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감각적인 특징을 관찰하여 대상을 객관적으로 인식하기 전에 먼저 감정적인 반응에 노출됩니다. 이러한 애착 시스템은 글이 없던 시절 구전되는 이야기를 통해 선조들의 지혜를 습득해왔기 때문인지 아니면 사회적인 동물인 우리 인간이 함께이기 위해 서로를 믿어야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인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과학을 믿는 시대에 여전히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사이비 종교와 같은 것들이 판을 치고 있죠. 하지만 이는 사람들을 속이는 그들의 문제이지 마술적 사고 자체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것은 분명 과하면 독이 되지만 적절하게 사용된다면 우리를 이롭게 할 수 있죠. 그것은 우리를 버티게 하는 힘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의학이 없었던 시절 주술사들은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해 마술적 사고를 시간약과 눈약이라는 방식으로 이용했습니다. 주술사는 우선 특별한 의식을 통해 환자의 고통에서 심리적인 거리를 두게 만들었고 환자의 가족들에겐 병을 치료하기 위한 재료를 찾아 힘든 여정을 떠나게 했습니다. 그것을 통해 희망이라는 시간약을 만들고 남은 가족들에겐 적어도 할 수 있는 일을 했다라고 생각해 마음의 짐을 덜게 했습니다. 또한 주술사는 죽음이라는 공포를 환자와 함께 했습니다. 이 고통은 당신만의 것이 아니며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고통을 함께 지켜보는 눈약을 제공했죠. 물론 이것은 단지 플라시보 효과일 뿐이고 오늘날에 이런 미신적인 치료 행위는 용납될 수 없지만 그 수단을 넘어 행동에 담긴 의미만은 효과적입니다. 무엇이 답인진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고통에서 눈을 돌리지 않겠다. 그렇게 함으로써 걱정이 우리를 집어삼키게 두지 않고 지금 현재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사실 요즘에 영상을 만드는 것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저번 영상부터 2주 간격으로 하나씩 만드는 것이 점점 힘들어지더니 또 이번 것도 진척 없이 꽉 막혀버린 것이죠. 답답하고 짜증이 나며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사실 이런 종류의 걱정은 끝이 없습니다. 글을 쓰기 위해선 글을 써야 하고 그러기 위해선 지금 현재에 집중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생각합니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건 결국에는 해낼 거라는 마술적 믿음이라고 말이죠. 이 계획표, 정확하게는 story thinking은 하나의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곡선들은 학습 곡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의 감정의 흐름을 예상해서 그린 것이죠. 저는 알았다고 기뻐했다가 쓰면서 점점 모르게 될 거고 지금처럼 끔찍한 막막함에 빠질 거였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답을 찾고 저는 만족을 느끼겠죠. 우리에게는 이처럼 긍정적인 이야기가 필요합니다. 결국에는 답을 찾을 거라는 희망이 필요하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행복한 꿈과 함께 내가 만날 수 있는 좌절도 함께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그것을 이미 이뤘다는 착각을 하기도 하거든요. 따라서 긍정적인 이야기에는 내가 겪을 난관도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떠올리는 거죠. 이 모든 것은 결국 나를 낯설게 만들고 또 좌절하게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아질 거다.
또한 자신의 작은 계획과 꿈들을 이처럼 하나의 종이, 물질적인 것으로 만들어낼 때 우리는 예전의 기억을 하나의 비유, 가약한 지도처럼 여기며 난관들 앞에서 다시금 희망을 바라보게 만드는 스스로를 버티게 하는 힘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치 부적처럼요. 저는 종이들을 보며 생각합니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건 여기에 그려진 것처럼 결국에는 해낼 거라는 마술적 믿음이라고 말이죠. 그렇게 다시 메모장을 켰고 글을 썼고 이 영상은 만들어집니다. 이처럼 마술적 사고는 우리를 버티게 해줍니다. 시간약을 통해서 희망을 가지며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게 하고 눈약을 통해서 막막함을 받아들이게 만들어주죠. 그것들은 아직 오지 않은 두려운 상황에 대해 상상하기보다 지금 여기에 사소한 것에 집중하라고 말해줍니다. 그렇게 낯선 것들은 두려움에서 호기심으로, 호기심은 다시금 익숙함으로 변할 겁니다.